네, 안녕하십니까. 사춘기 사우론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현대미술의 가격이 어떻게 백억, 천억까지 갈 수 있었는지 가볍게 살펴봤는데 아직 안 본 사람 있으면 얼른 보고 오세요. 자, 오늘 영상은 저번에 예고했다시피 이십 세기 미국 정부는 왜 추상화를 국가적으로 밀어줬는지, 그리고 미술품의 높은 가격은 정말로 탈세를 위해 형성된 것인지 대충 이런 얘기를 할 건데, 이번 영상 진짜 재미로 보세요. 제 뇌피셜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섞인 내용들이니까. 자, 먼저 미술품과 탈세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봅시다. 왜 이것부터 먼저 하느냐? 이게 더 재밌어. <laughs> 아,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현대미술품의 높은 가격은 탈세를 위해 의도적으로 거품이 낀 가격이다. 어, 일단 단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높은 확률로 비합리적인 주장입니다. 자, 이게 왜 비합리적인 주장이냐? 우선 첫 번째로 현대미술의 구매자들을 좀 생각을 해봅시다. 자, 현대미술의 구매자들은요, 대부분 경제적으로 꽤 여유로운 사회 상류층 인사들이나 아니면 아예 기업 차원에서 구매하는 경우도 많아요. 지갑들이 빵빵해. 그냥 아주 초고도 비만들이야. 당연히 다른 예, 대중예술과는 들어오는 자본의 단위가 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리고 미국 미술시장 정도 돼야 가격이 억원대에서 놀지 국내에서는 억원대 그림의 거래 거의 없습니다. 끼케야 백만 원, 가격대가 높아봐야 천만 원 단위로 거래되는 게 보통이고요. 예, 뭐 그리고 미국이라고 해서 막 그림 나왔다 하면 무조건 십억, 백억 이렇게 부르는 거 아닙니다. 요, 이런 사람들은요, 탈세 방법이 무궁무진합니다. 합법적인 부분이라고 한다면 그냥 말 그대로 나라에서 마련한 합법적인 절세 방안을 세무사에게 도움받아서 취하는 거고, 불법적이라 한다면 뭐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이것도 좀 전통이 깊은 탈세 방법인데 기부를 이용한 탈세 방법이 있겠죠. 기부는 세액공제가 되잖아요. 어디 뭐 기부를 해. 기부를 하고 차명계좌를 또 만들어. 차명계좌를 또 만듭니다. 그리고 기부를 하고 요 차명계좌로 돈을 다시 돌려받는 거야. 그래서 세금은 세액공제 기부한 것대로 세액공제 받고 내 돈 다시 돌려받고, 이게 아마 굉장히 유명한 방법이고 저 진짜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사람들 많이 이용했던 걸 알고 있어요. 지금 너무 유명해서 아마 안 쓸 텐데 또 잘 모르겠는데 내가 탈세 본 적은 없거든. 아무튼 다시 본론 돌아가서 요 구매자들은 미술이 아니더라도 탈세 또는 절세 방법이 아주 차고 넘친다. 그래서 높은 확률로 미술품 구매는 탈세를 위해 하는 거다라는 주장은 그렇게 합리적인 주장은 아니다. 근데 제가 왜 여기서 확률을 언급하느냐? 여기는 백 퍼센트 제 뇌피셜이고 킹리적 가심입니다. 자, 한 십억대 미술품 거래까지는 그냥 탈세를 위해 굳이 시... 요런 생각이 드는데 백억, 천억대 미술품 거래는 좀 검은 돈이 움직일 만하지 않나 싶어요, 솔직히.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언급한 천오백억에 팔린 잭슨 폴록의 넘버 파이브나 영국의 대표적인 작가 제프 쿤스의 벌룬 독은 육백억 넘게 팔렸거든요. 이 정도 액수면 탈세든 뭐든 검은 돈이 충분히 움직일 만한 규모가 아닌가, 뭐 그런 추측 좀 뭐 재미로 할 수도 있지 않나 그런가 싶네요. 자, 오늘의 두 번째 수업 내용. 아따, 이거는 추상화가 추상화 추상화가 왜 이렇게 떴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추상화가 미국을 중심으로 뜨긴 했는데 왜 이게 이십 세기 주류 화풍이 될 수 있었는가에 대한 원인을 미술사적인 원인도 있고 좀 그때 당시 세계 정황에 따른 세계사적인 원인도 있는데, 요 미술사적인 이야기를 할 거면 르네상스 시대 때부터 구텐베르크의 금속 활자로 일어난 복제 열풍으로부터 시작된 회화가 가진 세상을 재현하는 행위에 대한 회의라는 이름의 스노볼이 근대로 넘어오면 회화만의 순수한 예술적 영역이 무엇인가에 대한 물음에 대한 강의를 해야 하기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 뭔 얘기인지 모르시겠죠? 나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미술사 수업 들을 때마다 맨날 꿈나라로 출근했었거든 난. 여러분 원래 그리고 미술사는요, 혼자 카페에서 폼 잡으면서 커피 쪽쪽 빨면서 공부해야 잘 되는 학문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세계사적으로 추상화가 왜 떴는지에 대해 간단히 핥아보겠습니다. 자, 한창 추상화가 요 미국에서 뜨던 시기가 언제냐? 바로 이십 세기 중반입니다. 요 이십 세기 중반에 미국 뭐 하고 있었어요? 한창 소련이랑 눈치 싸움 하고 있을 거 아니야. 한창. 냉전 중이었잖아. 어? 게임하다가 빡쳐서 현피 들어 나온 애들만 그냥 서로 눈치 보면서 마! 니가 들어와라! 니가 먼저 와라! 이러면서 서로 때리지는 않고 눈치만 보면서 스텝만 밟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이렇게 눈치 보면서 서로 안 때리면 뭐 하겠어요. 쫀심 싸움 해야지. 소련과 미국은 그 당시 냉전 시대에 정말 여러 분야에서 경쟁을 합니다. 그중 대표적인 게 우주사업도 있었죠. 소련의 가가린이 우주로 처음 나가고 미국의 닐 암스트롱이 최초로 달을 밟고 뭐 이런 거. 이 민주주의 대장, 미국과 공산주의 대장, 공산주의 대장 소련의 이념 싸움은 미술계로도 퍼집니다. 야, 여러분, 공산주의 국가의 그림들은요, 대부분 리얼리즘 화풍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적으로 그리는 그림들. 이 리얼리즘의 구상화들이 주류를 이룹니다. 지금 구글에 어, 북한 미술을 검색해 보시면 아주 짱짱한 리얼리즘 그림들이 널려 있거든요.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도 마찬가지고, 당시 소련의 미술도, 미술도 그런데 미국이 이걸 따라하기엔 쫀심이 안 서잖아. 괜히 우리가 후발주자 같고 우리가 쟤들 따라하는 것 같고. 그런데 요 미국 미술계 한켠에서 갑자기 추상화라는 화풍이 뜨기 시작합니다. 추상화라는 화풍이 뜨기 시작해요. 어, 뭐 이 추상화 뜨게 된 계기를 이야기하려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재미 똥대가리 하나도 없는 미술사 이야기를 해야 하기 때문에 스킵할게요. 자, 이 추상화라는 것은 현실의 정치, 이념, 메시지, 사회 현상 이런 내용들을 모두 배제하고 순수하게 미적인 것만을 표현하고자 한 미술 운동인데, 소련의 리얼리즘 미술들은 일종의 정치적 선전물, 프로파간다로 이용되기도 했다. 요 프로파간다라는 단어 뭐 익혀두시면 유식한 척 할 때 도움이 됩니다. 멋있잖아, 단어가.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이 추상화란 새로운 화풍은 소련과 미술로 경쟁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화풍이었던 거죠. 모든 정치, 이념, 메시지에서 벗어나 회화의 순수성만 추구한 자유로운 최신, 자유로운 최신의 추상화와 정치적 선전물로 이용되기도 하는 구식의 리얼리즘 프로파간다 미술. 이념전쟁이 첨예하게 이루어졌던 냉전시대에서 미국 입장에서 굉장히 구미가 당길 만한 대립구도죠. 그래서 추상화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사실 정치, 이념, 메시지에 벗어나고 있던 미술운동이라고 할 수 있지만 역설적이게도 정치적 이념 싸움에 사용된 화풍이기도 하죠. 뭐 그렇다 완전 정치 싸움 때문에 뜬 화풍이란 말은 아닙니다. 그냥 정치적 도구를 채택되었던 역사가 재미있어서 여러분들을 가볍게 썰 푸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영상은 인트로에서도 말했듯이 뇌피셜이 가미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정말로 아닌 말고식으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에 댓글까지 좀 부탁드립니다. 뭐 제 영상을 보고도 현대미술 개 같다 싶으시면 욕하셔도 되고, 쌍욕까지는 좀 그렇게 좀 봐드릴게. 어, 무플보다 악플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